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누구냐 너?
아, 루이하는 너무 좋은 목소리 때문이었는지 역풍을 쳐맞고 몸져 누웠어요.
아픈 자가 몇 명 있구만.
잘 나가다가 저게 무슨 꼴인지 모르겠네요. 이래서 인생사 한치 앞도 모른다고 하나봐요. 어쨌든 오늘은 그 옛날 완벽한 탱커 겸 딜러였던 선무공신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날 거상에서 최고의 위치에 있는 것은 바로 사천왕이죠. 근데 2008년에는 선무공신이 1천왕이었고 나머지는 쩌리에 불과했답니다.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지금은 쓰레기죠.
아, 미안.
어쨌든 1레벨 칼잡이를 고용해주고 유명계 2층으로 걸어간 다음 화염 거인을 5분 정도만 잡아주면 전직 레벨이 달성되겠죠. 세상 참 편해졌어요. 자, 경험치는 어느 정도 먹여놨고 이제 레벨업만 해주면 되겠네요.
들어와, 들어와, 이 씨발놈들아 들어와.
이렇게 쩔경 용병들을 레벨업 시켜줄 때마다 늑대낭인 3마리, 퇴마사 3마리, 조총낭인 3마리로 사냥했었던 생초보 때의 감성이 가끔 그리워요. 물론 그냥 그리울 뿐이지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없답니다. 레벨은 이 정도면 됐고 전직을 시켜주려는데 생각해보니 금가락지 끼워주는 걸 까먹었네요. 이렇게 검색해보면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아무리 세상이 좋아졌다고는 하나 금가락지조차 끼지 않고 전직하자니 마음이 편치가 않았더랍니다. 빈민촌 출신이었던 일개 칼잡이가 장군으로 승진하는 순간이에요. 이제 사냥을 해볼 차례인데요. 요즘 거린이 전용 몬스터로 송어인을 꼽는데 그 시절에는 청년호 2층의 거린이들의 성지였답니다.
이 새끼 뭐야?
그 시절 적고적 담당 1층이었던 나머지 저도 모르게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버렸네요. 이왕 이렇게 된 거 권율의 강력함을 실험해보기로 해요.
저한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그렇죠. 15년 전 감성은 바로 이런 거예요. 마치 양치기 소년처럼 가만히 적고적대를 응시하다가 뭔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가스를 살포해 죽여버리는 모습이에요. 그때는 폭력격이 불이라고 주장하는 친구들과 방귀라고 주장하는 친구들로 나뉘었는데 주제와 상관없는 이야기니 넘어가도록 어쨌거나 무녀존에 도착했어요. 이제 옛날 감성 좀 제대로 느낄 수 있겠는데요. 자, 자리도 좋고 몰입까지 잘 되었어요. 이제 뭉치기만 하면 되는데.
이런 우라질, 김유신이 비엔나 소세지 집어먹듯 무녀들을 콕콕 집어먹고 있었네요.
맛이 좋아요.
이대로 있다가는 다 뺏기게 생겼으니 그냥 적당한 시점에서 가스를 살포하는 게 좋겠어요. 사실 진정한 폭래격 사냥터는 무녀가 아니라 바로 눈코끼리 존이에요. 다른 몬스터들은 폭래격 데미지가 한 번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상하게 눈코끼리한테만 세 방씩 데미지가 들어갔었거든요. 그 덕분에 그때 당시 높은 체력을 가지고 있었던 눈코끼리도 폭래격 앞에서는 그저 잣밥에 불과했었답니다. 설산맵 지형이 바뀌어서 한참 동안 찾아다녔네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포박술을 무지성으로 갈길 수 없었지만 이젠 아니에요. 순비연 레벨도 높고 초손의 마나 회복까지 있으니 그냥 막 갈겨도 상관없는 것이지요. 어쨌든 방구, 아니 폭래격을 시연해보는데 옛날에 그 폭딜은 눈을 씻고 봐도 찾을 수 없었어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때는 저마다의 사냥 방법이 있었어요. 이렇게 체력이 높은 용병을 전방에 세워두고 힐러를 붙여서 버티게 한 다음 대충 모이면 포박술로 묶어주고 여유롭게 걸어가서 가스 살포로 마무리해주는 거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방법이랍니다. 그런데 옛날처럼 폭딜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 눈코끼리를 잡을 이유는 없어요. 바로 유령 코끼리로 넘어가죠. 이잉? 얘네들 원래 포박술 안 걸리는 거 아니었나요? 제 기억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걸리면 좋은 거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해요. 아니, 스킬 투명도 좀 빨리 추가해줘.
여긴 어디? 나는 누구?
기린이라고 해도 별 수 없어요. 까라면 까는 거죠. 어쨌거나 곤율로 보여드릴 수 있는 사냥터는 여기까지예요. 드디어 때가 되었어요. 최강이라 불리던 남자가 그 모습을 드러냈네요. 이제 철벽이라는 스킬을 사용해서 일정 시간 무적이 될 수 있고 데미지도 줄 수 있게 되었어요.
이 새끼 뭐야?
무적 시간은 레벨업을 할수록 증가해요. 1레벨 때는 고작 5초에 불과하지요. 첫 번째 상대는 유령 무녀예요. 껌이에요. 유령 코끼리도 별거 없어요. 이 기세라면 바로 이 무기를 도전해봐도 괜찮을 것 같죠? 선무공신은 많이 맞을수록 반사 데미지가 높아지기 때문에 방수가 높은 스킬을 사용하는 몬스터를 잡는 게 효율이 좋아요.
절벽 지속 시간이 짧아서 풀리자마자 바로 안 써주면 그냥 증발해버리네요. 이건 레벨이 낮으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릉산 4층으로 가면 또 기가 막히는 몬스터가 있죠? 바로 맹공이에요. 히트수가 많아서 선무공신 유저들이 아주 좋아라 하는 사냥터였죠. 선무공신 레벨이 너무 낮아서 강주박을 뿌리고 잡아보았어요. 만약에 2레벨에서 맹공이 잡힌다면 이건 아직까지도 개사기라고 생각 그럴 리 없어요. 금가락지 달랑 2개 끼워놓고 너무 큰 걸 바랬죠? 맹공을 잡기 위해서는 약간의 반칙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게 2000수 싹과 키급 반칙을 사용한 다음 다시 돌아왔어요. 115레벨 선무공신은 어느 정도 데미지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람쥐. 이럴수가. 아까랑은 차원이 달라졌네요. 키야. 이런 게 바로 육성게임의 참맛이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